안녕하세요. 오늘은 환전한 게임머니로 온라인 스포츠 베팅게임은 도박이라는 어, 좀 흥미로운 대법원 판결 관련 뉴스 기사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이게 법적으로도 그렇고 게임 업계에서도 관심이 많았던 사안이죠.
맞아요. 그래서 이 판결 내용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오늘 그 핵심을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게임머니랑 현금, 또 도박 사이의 경계가 뭔지.
네, 그 기준점을 대법원이 어떻게 제시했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바로 사건 개요부터 좀 짚어볼까요? A씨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한 오 개월 정도?
네, 오월부터 십일월까지였죠.
아, 네. 그 기간 동안 환전상을 통해서 총 천오백사십만 원, 꽤 큰 금액을 입금해서 게임머니를 샀어요.
네, 그걸로 인터넷 도박 사이트에서 스포츠 베팅 게임을 한 혐의였고요.
그 게임 방식이 스포츠 경기 승패나 뭐 점수차 같은 걸 예측해서 맞히면 운영자한테서 배당률대로 게임머니를 받는 식이었죠.
맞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A씨가 그 받은 게임머니를 다시 현금으로 바꿨다는 거예요. 환전을 한 거죠.
여기서부터 이제 법적 판단이 좀 갈리기 시작하는데요. 하급심 결과가 흥미로웠다고요.
네, 정말 흥미로웠습니다. 일 심에서는 유죄, 그러니까 벌금형이 나왔는데 이 심에서는 이게 뒤집혀서 무죄가 선고됐어요.
무죄요? 왜 그렇게 판단했을까요?
이 심 재판부는 A씨 행위가 사행행위는 맞다고 봤어요. 근데 도박은 아니라고 판단한 거죠.
어, 사행행위랑 도박이 다른 건가요? 법적으로?
네, 법적으로는 좀 구분을 하는데요. 음. 사행행위는 여러 사람한테서 돈이나 이익을 모아서 우연한 방법으로 누가 이익을 보고 손실을 볼지 결정하는 거고요. 도박은 두 명 이상이 서로 재물을 걸고 우연에 따라 승패를 결정하는 걸로 봐요.
아하.
그래서 이 심은 A씨가 게임에서 이겨서 게임머니를 받은 대상이 다른 참가자가 아니라 운영자였잖아요.
네, 그렇죠. 사이트 운영자.
그러니까 참가자들끼리 직접 돈을 건 게 아니다.
어.
그래서 도박죄의 구속 요건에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본 거예요.
와, 그 논리가 상당히 흥미로운데요? 운영자한테 돈을 따는 건 뭐랄까 일반 온라인 게임에서 보상받는 거랑 비슷하게 볼 수도 있으니까요.
그렇죠. 그런 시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심에서 무죄가 나왔던 건데.
근데 대법원은 그걸 다시 뒤집었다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대법원에서 그 이 심의 무죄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다시 돌려보냈습니다.
음.
여기서 대법원의 논리가 중요해요.
네, 핵심이 뭔가요?
첫째, 게임머니. 이게 그냥 게임 속 점수가 아니라 현금으로 환전이 가능하다면, 즉 환전성이 있다면 이건 형법상 재물에 해당한다고 명확히 했어요. 사실상 돈이라는 거죠.
아, 환전 가능하면 그냥 돈으로 본다.
네. 그리고 둘째, 스포츠 베팅 게임의 결과. 이게 뭐 사람이 노력해서 예측하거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건 확실히 예측하거나 자유롭게 지배할 수 없는 우연에 의해 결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.
그렇죠. 운이 많이 작용하죠.
네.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.
재물, 즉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게임머니를 걸고 우연에 의해서 이기고 지는 게 결정되는 게임에 참여했다. 그럼 그 행위 자체가 도박이라는 겁니다.
아, 누가 돈을 주느냐, 뭐 운영자냐, 참가자냐 이런 형식적인 것보다는 그 돈의 성격, 환전성과 게임의 성격, 우연성 이 두 가지 실질적인 걸 본 거네요.
정확합니다. 대법원은 이 경우에 사행행위랑 도박을 굳이 막 칼로 자르듯이 구분할 필요는 없다고 본 거죠. 중요한 건 그 경제적 실질이다. 이런 판단입니다.
와, 그럼 이제 판결 내용이 확실히 정리가 되네요. 게임머니라도 현금으로 바꿀 수 있고 그 결과가 운에 달렸으면 그 게임 구조가 어떻든 간에 이건 도박이다. 이거군요.
네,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어요. 이 판결은 게임머니의 그 경제적 실질, 다시 말하면 현금화 가능성을 법원이 굉장히 중요하게 봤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.
앞으로 비슷한 사례들에 영향을 많이 주겠는데요.
당연히 그렇죠. 현금 환전이 가능한 게임머니나 뭐 포인트 같은 걸 사용하는 여러 온라인 활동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의 법적 성격을 어떻게 규정할지 거기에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. 이게 그냥 게임 아이템이냐 아니면 사실상 돈이냐 여기에 대한 법원의 답이라고 볼 수 있죠.
정말 중요한 판결이었네요. 자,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 판결을 생각해보면 합법적인 게임 보상하고 불법 도박의 경계선, 이걸 어디에 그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? 특히 게임머니가 뭐 직접적이든 아니든 현금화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말이죠.
네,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.
이 판례가 앞으로 또 어떤 다른 온라인 활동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